친구들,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스티븐 시걸 주연의 영화 복수의 종착역의 냉혹한 세계로 뛰어들어가 봅시다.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뉴욕의 노련한 강력계 형사 이 지노 펠리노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파트너인 바비 루포는 미치광이 마약왕 리치 마다노에게 잔인하게 살해당합니다. 분노와 슬픔에 휩싸인 지노는 멈출 수 없는 복수를 맹세합니다. 지노는 수사를 진행하면서 추악한 부패와 음모의 망 루어이를 파헤치게 됩니다. 점점 더 피해망상과 중독에 빠져드는 리치는 가는 곳마다 혼란을 야기합니다. 범죄의 늪 속으로 향하는 지노의 여정은 격렬한 대립과 극적인 대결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지노 자신의 삶 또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는 전처인 비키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아들 토니를 지키려고 애씁니다. 그러던 중 끔찍한 가정 침입 사건이 발생하고 지노는 자신의 복수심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는 더욱 단호해집니다. 지노는 바비가 리치의 여자친구인 록산 포드와 몰래 만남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사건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바로 바비의 아내인 로리가 그의 죽음에 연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노는 이러한 사실들을 마주하며 혼란에 빠집니다. 그리고 드디어 절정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지노는 마침내 리치의 행방을 찾아냅니다. 격렬한 총격전이 벌어지고 리치의 조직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마지막 순간 긴장감 넘치는 대결 끝에 지노는 복수를 완성하며 리치의 악행을 끝냅니다. 리치의 죽음으로 지노는 어느 정도 마음의 평화를 찾지만 그 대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는 마치 조직 간의 다툼으로 위장하기 위해 범죄 현장을 조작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는 동시에 지노는 용기와 회복력의 상징인 길 잃은 저먼 셰퍼드 강아지를 거둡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지노와 비키는 시련을 겪으며 더욱 굳건해진 사랑으로 다시 하나가 됩니다. 그들은 용기라는 뜻의 코라조라는 이름을 지어준 강아지와 함께 사랑과 위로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에게는 폭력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지노는 코라조를 버린 남자와 마지막 대치를 하게 되고 이는 그의 복수가 초래한 오랜 여파를 보여줍니다.
복수의 종착역은 정의와 복수 사이의 모호한 경계를 그려냅니다. 이 영화는 정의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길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교훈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복수의 종착역에서 펼쳐지는 스티븐 시걸의 끈질긴 복수 이야기. 아직 못 보셨다면 액션 스릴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봐야 할 영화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영화 해설을 더 보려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